네, 안녕하세요. 초특급짱입니다. 오늘은 마블 엽서를 리뷰할 건데요. 이거는 신촌에 마블 전, <clears throat> 전시되어 있는 곳에서 샀는데 이거 개당 천 원입니다. 되게 싸요. 말 그대로 엽서이기 때문에 그냥 뒤에는 흰, 흰색이에요. 이거 말고 더 있었는데 그냥 다섯 개만 샀습니다. 되게 반짝반짝거리죠. 그리고 뒤에 보시면 마블 포스터도 있는데 이것도 같이 준비했습니다. 근데 여기 중에서 안 닮은 게 있어요. 실제 배우랑. 다시 세워놓고. 자, 일단 이거 먼저 볼게요. 여기에 먼저 타노스, 그리고 블랙 위도우, 타노스의 자식들, 아이언맨, 이 블랙 위도우가 있는데 다른 배우 같아요. 토르도 안 닮았고, 캡틴 머리 스타일도 좀 안 닮았습니다. 반짝반짝거려서 굉장히 멋있고, 이건 전시해두기 딱 좋습니다. 전 그냥 이렇게 비닐 개봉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으려고요. 뒤에는 이렇고요. 근데 약간 이게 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그렇긴 한데, 일단 이거 두 번째 건 이건데, 이게 제가 어디 사진을 봤는데 이게 다 이어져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일단 여기 제일 크게 아이언맨, 네뷸라, 가모라, 그리고 맨티스, 닥터 스트레인지. 아이언맨 굉장히 멋있죠? 그리고 여기, 여기는 와칸다 쪽에서 싸우는 쪽인 것 같은데 헐크 왠지 일 편 모습 같습니다. 지금과는 다르고요. 음. 그리고 이것도요, 워머신인데요, 안 닮았습니다. 여기 약간 군인 그런 모습이 있는데 워머신 이걸 비교해보자면 여기 영화 포스터의 워머신이거든요. 이게 약간 군대 모습처럼 돼 있어요. 근데 얘는 그냥 한 어벤져스 인피니티에서 나왔던 것 같죠? 일단 이렇게 있고, 여기 닥터 스트레인지는 타임스톤? 타임 능력 사용하는 것 같고, 다시 놓겠습니다. 그리고 블랙팬서, 블랙위도우, 캡틴, 워머신, 팔콘, 헐크. 이것도 근데 캡틴 머리 스타일 안 닮았고 멋있긴 한데 안 닮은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, 그리고 블랙위도우 머리도 좀 안 닮았네요. 팔콘이 안소니 마키하고 되게 많이 닮았어요. 무지개 색깔. 여긴 세 명만 있습니다. 토르, 그루트, 로켓. 토르는 오히려 안 닮았고요. 그루트는 영화처럼 게임기 들고 있고, 로켓은 대장호제 부리면서 있고요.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여기 토르의 새로운 무기 스톰브레이커와 새로 여기 망토 그런 게 없는 게 좀 아쉽네요. 자, 다음 거. 아, 이거는요. 아마 이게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중간에 뭐가 있었겠죠. 여긴 가오갤 멤버 몇 명 있고, 여기서는 또 반대로 토르가 닮았고 그루트, 로켓이 안 닮았네요. 캡틴 머리 스타일은 분명히 이건데 다른 것 중에서 아이고, 이것과는 머리 스타일이 좀 다르네요. 아쉬운 부분이고요. 캡틴, 팔콘, 블랙위도우, 비전, 스칼렛 위치, 로키. 로키는 아쉽게도 초반에만 타노스와 스페이스 스톤을 안 뺏기려고 하다가 싸우죠. 근데 죽죠. 토르는 이거 안대가 안 껴져 있는 이유가 좀 웃기긴 한데 로켓이 좋습니다. 뭐 땄다면서 그러죠.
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 보여드렸는데 이거 다 개봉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놔두겠습니다. 되게 멋있어요. 한, 하나쯤 고민해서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단돈 천 원이니까요. 그러면 안녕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